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시대인재 N 육 기를 졸업하고 가톨릭대 의예과에 진학할 예정인 정현성입니다. 저는 문학과 영어에서 가장 크게 어려움을 느꼈었습니다. 불국어로 손꼽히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에서도 비문학을 다 맞았기에 비문학에 대한 자신감은 높아져 있던 상태였지만 아쉽게도 문학에서 여러 개의 오답이 발생해서 고득점을 놓쳤던 경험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가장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따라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항상 감으로만 풀어왔던 문학 풀이 방법을 고치기 위하여 맞게 생각한 선지는 왜 맞게 생각하였는지, 틀렸다고 생각했던 선지는 왜 틀렸는지 직접 그 이유를 적어나가며 풀이를 정교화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김재훈 선생님의 풀이 방식이 저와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하여서 매 수업 시간이 끝난 후 선생님의 사고 과정과 저의 사고 과정을 직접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그 과정에서 의문이 생겼던 점들은 직접 선생님께 질문을 하여 해결하는 과정을 통하여 문학에 대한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영어의 경우 절대평가 과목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상대평가 과목과 비슷한 공부량을 가져갔었지만 현역 시절에 운 좋게 유월 모의고사에서 일 등급을 받았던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이에서 삼 등급에 머물렀었기 때문에 가장 불안했고 가장 시급하였던 과목이었습니다. 다른 과목들과 다르게 영어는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아예 감을 잡지 못하고 있었기에 오렌지 선생님께 상담을 요청드렸고, 항상 영어를 공부할 때 영어는 절대평가 과목이 아니야, 이건 상대평가 과목이야 라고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다른 과목에 뒤처지지 않는 공부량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저는 가장 평온한 학생 중 한 명이었습니다. 물론 일 년간 수많은 모의고사를 보면서 낮은 성적과 잦은 실수로 인해서 멘탈이 나가버리기도 하였지만 길어도 한 시간 안에 다시 멘탈을 잡고 공부를 하도록 하자라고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였습니다. 스스로 어차피 이거 수능 아니잖아, 이거 그냥 내 대학 가는데 아무 지장 없는데? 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아, 차라리 모의고사에서 틀려서 다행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현역 시절 수험생활을 하면서 생각이 많아질수록 공부에 방해가 된다는 것을 깨우쳤었기 때문에 항상 아예 생각이란 걸 하지 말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부를 하는 거야 라는 말을 항상 가슴에 담아두고 재수생활을 버텼던 기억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오답이 발생했을 경우 그 오답을 최대한 즐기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와, 오답이 또 나왔다. 오, 이것도 틀렸네? 이러면서 혼자서 대화를 하면서 오답에 대해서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구평 직전에 정말 크게 슬럼프가 찾아왔었습니다. 언어 영역인 국어와 영어의 경우에는 단 한 번도 구십 점을 넘지 못하고 있었고, 가장 자신 있었던 수학과 과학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잦은 실수가 발생하는 등 어떤 모의고사에서도 고득점을 받지 못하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때 힘들수록 나를 더 믿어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 슬럼프는 어떤 사람이든지 누구에게나 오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포기를 하게 된다면 다른 사람과 다를 게 없다, 나는 남들보다 더 앞서 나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차라리 저는 이 슬럼프를 이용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국어와 영어의 경우에는 수능날 다시 폼이 오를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았지만, 수학과 과학에서 실수가 자주 발생한다는 점은 수능날에도 발생할 수 있는 가장 위험 요소 중 하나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모의고사를 최대한 빨리 풀고 여러 번 검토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 풀 때부터 실수 없이 단 한 번에 깔끔하게 푸는 것이 실수를 줄이기 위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였기에 일부러 서바이벌 모의고사에서 수학과 과탐 같은 경우에는 검토를 진행하지 않고 처음 푼 시험지 그대로 마킹하여 제출하였습니다. 매 시험이 끝나면 오답 노트를 작성하여 이미 했던 실수에 대해서는 내성이 생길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학사에서 일 년간 생활하기로 결정을 하셨다면 저는 우선 가장 먼저 부모님께 꼭 연락을 자주 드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수험생 본인보다도 가장 간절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바로 부모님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하루에 최소 두 번씩 등원할 때와 하원할 때 항상 부모님과 전화통화를 하였고, 모의고사 성적 얘기, 내 옆자리에 앉아있는 학생 이야기 등등 다양한 시대인재에서의 경험을 공유하였습니다. 둘째로 학사 생활은 정말 외롭고 고독한 싸움입니다. 혼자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정신이 해이해진다면 나태해지기 쉬운데요. 가장 먼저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부터 정하여 여러분의 일 년간의 마라톤을 달려나갈 수 있는 가장 밑바탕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셋째로 슬럼프 등의 사유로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생긴다면 학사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에 있어서 큰 부담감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사에 같이 거주하는 학생들 또한 여러분과 함께 재수생활을 하는 학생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이야기에 공감해 줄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저의 경우 매주 토요일 십 주 파이널이 끝나면 학사 친구들과 모여 함께 점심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가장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음을 알게 되었고, 그 덕분에 서로 의지하면서 일 년간의 재수생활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수험생 혹은 예비 수험생 분들이 계신다면 오직 높은 대학만을 바라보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생각하였을 때 지금 일 년이 절대 후회되지 않도록 열심히 살자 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하신다면 그 누구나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원합니다. 안녕!
Planet, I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orry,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round you.